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주행거리 아주 짧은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2017년 등록된 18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39,000 정도 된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컨디션 너무 좋고요. 엔진 미션 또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신차 보증 또한 엔진 미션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내외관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3.0 Exclusive 등급은 웬만한 편의상 부족하지 않은 옵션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은 영상 촬영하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매물 보는 것과 같이 최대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할 때 실매물 가까이서 최대한 꼼꼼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실매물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다는 걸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차서방 오늘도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톤 칩 없죠? 없고요. 상품화 작업하면서 붓터치 몇 군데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가까이서 봐야 보이죠? 멀리서 보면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미세한 붓터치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전 범퍼 또한 마찬가지로 사용감 많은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없이 깨끗하네요. 프로젝션 헤드램프와 함께 LED 주간 주행등, 전방 감지기, 방향 지시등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백화현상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18인치 알로이 휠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고 계시죠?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60% 가까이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적절한 농도로 되어 있고요. 측면은 정말 짙은 농도로 실내가 비추지 않을 정도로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 부위 보시면 사용감이 많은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찌그러짐 파손 없이 큰 스크래치조차도 없이 깨끗하죠. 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 보시면 뒤쪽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군데 모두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타이어 교환하시는데 비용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 비용조차 세이브되는 차량이니까 고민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번호판 확인해 주시고요. 실매물 촬영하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물건 싣고 내리고 부분 하는 또한 깔끔하죠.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죠. 조수석 뒤쪽 휠 보시면 손으로 짚어드릴게요. 한 군데 정도 약간의 사용감 있습니다만 거의 보이지도 않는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하단 부위 스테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마지막 조수석 휠 보시면 조수석 휠 사이드 쪽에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타이어 tread 상태, 휠 상태, 외관 상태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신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외관 또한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 사이드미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가죽 상태 보시면은 승하차 하는 부분이라 약간의 주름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해짐 틀어짐은 당연히 없고요. 주름도 없이 깨끗한 모습 보고 있습니다. VDC 버튼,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후측방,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헤드램프 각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요. 전동 핸들 저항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핸들 리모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버튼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39,000 정도 되었습니다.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 좋고요. 엔진 미션뿐 아니라 신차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모습이네요. 블랙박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2채널은 아니고요. 1채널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비상등 버튼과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준비되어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컵 홀더 부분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전자 파킹, 주차 감지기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수동 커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열선과 함께 가죽 상태 보시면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아주 깔끔한 가죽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바닥 또한 깨끗하죠. 조수석 walk-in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armrest 한번 살펴볼게요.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는 미디어 버튼, 다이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또한 깨끗한 모습입니다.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은 실외뿐 아니라 실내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량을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지만 신속한 답변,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카톡 문자, 전화로 시간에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늦게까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항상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